그냥 집에서 있으면서 넷플릭스도 보고 드라마 보면서 <laughs> 연습하고 그렇게 반복하면서 산 것 같아요. 저녁 먹었죠. 아, 뾰루지 났어요, 여기. 볼에 뾰루지 나가지고. 지금 자동차 아니요. 민규야, 뭐하고 살았어. <laughs> 여러분한테 보여줄 많은 것들을 준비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뾰루지 나가지고 안경도 한번 써봤어. 이제 학원 가요? 시험 다 끝났지 않아요? 시험 다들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누룽지맛 사탕 먹는 중인데 맛있어. 누룽지맛 사탕 맛있죠. 고깃집 가서 이제 먹는 사탕은 이제 누룽지 사탕 아니면 박하맛 사탕. 뾰루지 났어. 폰 케이스 이거 팬분이 이거 저한테 해주신 그 생일 선물이었어가지고 제가 아끼다가 이번에 한 번에 갈아 꼈었어요. 지금 자동차 아니에요. 누적 조회수 300, 총 누적은 넘었을 것 같은데 312만 조회수는? 네. 아, 되게 비 많이 왔는데 오빠 동네는 괜찮아요? 네. 비 많이 오더라고요, 요새. 조심해야 돼요, 조심. 네, 이거 제 거예요, 안경. 고은하 숙제해. <laughs> 숙제하시러 감시하러 오신 분이 계셨구나. 남욱 오빠 이제 남욱에서 어느 정도 그래도 벗어난 느낌? 남욱에서 어느 정도 벗어난 느낌? 오늘 안경 왜 꼈어요? 약간 기분 내려고 <laughs> 안경 껴봤어요. 그냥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어서 오랜만에 켜봤는데. Why you handsome? 감사합니다. 어머니께서 항상 저 부모님께 그래서 감사하면서 살고 있어요. 밥 먹었어요? 네, 밥 먹었어요. 맛있는 거. 아, 이거 뾰루지 났어.
넷플릭스 추천해주세요. 저도 추천받아서 본 건데 되게 많은 것을 봤어요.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드라마가. 그래서 여러 가지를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 수능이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수능 화이팅 하세요. 여드름 미스라고? 이거 내일 없애버려야겠다, 그럼. 빨리. 아, 이거 안경 알이 없어요. 지금 렌즈 끼고 있어요. 안경 알이 없어. 아, 도수 있는 안경 끼죠. 끼는데 이제 평상시에는 렌즈를 자주 끼는 습관을 하다 보니까 안경이 오히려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하고 지내나요? 요새 진짜 드라마 보고 운동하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만날 준비하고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 맞아요. 너무 더워서 에어컨 안 틀면은 못 자겠더라고요. 내일 졸사 찍는데 포즈 추천해줘. 약간 튀고 싶으면은 표정이 더 해맑고 막 약간 되게 열심히 딱 찍으면 돼요. 약간 다 아마 이렇게 정자세로 찍을 거란 말이에요. 다 똑같은 포즈로 통일시켜줄 때 혼자만 다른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주 기억에 남는 졸업 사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졸업사진 작년에 서바이벌 프로그램 하면서 찍어가지고 정신없이 찍고 바로 제가 또 촬영하러 갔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네, 바로 그냥 진짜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가가지고 찍고 다시 바로 돌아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방금 넷플릭스 보기 시작한 거는 석화형이 키싱부스 재밌다고 해가지고 한번 지금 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키싱부스? 아, 공카 영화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공카 왔을 때 뭐 봤어? 그때 무슨 영화 봤지?
뭐 봤었지? 뭘 하나 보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가서 추천해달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까먹었어.
카톡.
저는 그거 봤어요. 넷플릭스 최근에 종이의 집? 종이의 집 봤어요. 친구가 너무 추천해줘가지고 주위에서 너무 재밌다고 해가지고 연기를 너무 이제 외국어라서 이제 언어가 이해가 잘 안 되지만 근데 그 감정선이나 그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원래 제 인생 드라마가 그 광수 선배님이랑 정유미 선배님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경찰 드라마가 있어요. 라이브라고. 그 드라마가 제 원래 인생 드라마 넘버원이었는데 최근에 종이의 집으로 바뀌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종이의 집이. 저 그거 4일 동안 다 봤어요. 만진라면 챌린지 합격 당첨됐구나. 아, 잠깐만, 키싱부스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저 지금 보고 있거든요. <laughs> 스포하지 말아주세요. 아, 오늘 일본에선 40도까지 갔구나. 되게 더웠겠다. 전 30도만 넘어도 엄청 더워가지고 땀 뻘뻘 흘리거든요. 애교하십시오. 아, 전 약간 이제, 이제는 <laughs> 제가 애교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여러분. 아, 청불이에요? 키싱부스가? 저 몰랐어요. 저 완전 극초반부까지밖에 안 봐가지고 추천해가지고 <laughs> 봤는데 몰랐어요. 민규야 누나 짱 열심히 해야 하는데 공부하라고 해주세요. 코딩 진짜 하기 하기 싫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아 맞다. 제가 만약에 기억하는 게 맞다면 제가 약속했었거든요. 저가 배경화면으로 바꾸기로 팬분들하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바꿨습니다. 저의 베라픽은 민초예요. 민초. 민초 너무 맛있어요.
네, 꾸준히 이제 프듀 했던 친구들하고 연락하시냐고 이제 영어로 물어봐 주셨는데, 꾸준히 다들 연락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빠 라이브 보니까 하던 공부도 때려쳤어요. 공부해야 돼, 공부. 맞아요. 저 렌즈 끼는데 처음에 낄 때 한 1시간 걸렸는데, 사실 1시간도 그 예전에 그 다른 저희 회사 직원분께서 껴주셨는데 그래도 1시간 걸렸는데 이제는 10분이면 끼지 않나 싶어요. 종이에 지금 너무 살 떨려. <laughs> 진짜 저 덜덜 떨면서 봤어요. 저 원래 결말부터 보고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결말을 안 보고 그 드라마는 끝까지 봤어. 오늘 더쇼 MC 어땠어? 되게 재밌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 MC들끼리 합이 조금씩 이제 맞지 않나 이제. 네. 오늘 MBTI에서는 안 맞는다고 하는데 잘 맞는 것 같아요, 저희. 네, 나름 이제 케미가 이제 살지 않나. 인생 드라마 응칠이라며. <laughs> 아니에요, 저 라이브였어요. 인생 드라마 넘버원이 라이브였는데, 라이브가 제가 원래 2년 전에 봤었는데 원래 그게 넘버원이었다가 최근에 이제 바뀌었어요. 어쩌다 발견한 하루 보셨어요? 아, 되게 그때 제가 너무 바빴어가지고 못 봤었어요. 네. 아, 킹덤도 되게 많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아직 킹덤은 아직 못 봤어요. 나중에 한번 봐볼게요. 인생 드라마는 몇 개야? 한 5개? 5개 정도. 민규 라방에 외국어 댓글이 짱 많은데 민규가 공부해보고 싶은 외국어가 있다면? 일단 영어. 최근에 좀 매력적으로 느꼈던 거 이제 스페인어도 있고, 그리고 일본어도 있고 되게 많은 걸 배워보고 싶어요. 아, 밸런스 게임이에요? 딱딱 복숭아 vs 물렁 복숭아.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밸런스 게임. 딱딱 복숭아 vs 물렁복숭아. 저는 물렁한 게 맛있는 것 같은데? 물렁한 게 이가 덜 아픈 것 같아. 우리 이거 한번 해보자. 밸런스 게임. 여기 질문에 이렇게 띄워주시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오늘 라이브 얼마나 할 거예요? 항상 저는 갑자기 켰다가 갑자기 바람처럼 사라져가지고 <laughs> 사실 잘 모르겠어요. 민트 초코 or 바닐라. 당연히 민초죠. 이거는 상대가 안 됩니다. 아, 이동욱 대표님한테 커피차 보낼 썰 말해줘. 이제 형들이랑 이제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는데 너무 저희한테 많은 걸 챙겨주셨어가지고 사주셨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커피차를 한번 보내드리자 하고 이렇게 계획해서 한번 보내봤습니다. 그래서 막 커피차 소년단이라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내심 뿌듯했어요. 짜장면 vs 짬뽕. 짜장면이요. 짜장면이죠. 짜장면이죠, 당연히. 아, 만집 조명팀 분이 댓글 다셨어. 오늘도 <laughs> 얼굴 열리네. 감사합니다. 어제도 되게 저한테 많이 칭찬해 주셔가지고. 오빠, 나 오늘 생일입니다. 부탁합니다. 댓글 읽어보세요. 읽었습니다. <laughs> 내 질문 넘기지 마. 치킨 피자는 당연히 치킨이죠. 치킨. 근데 나는 뭐가 다 많은 것 같아. 롤모델도 최근에 되게 많아졌고. <laughs> 5살 김민규 vs 5명 김민규. 근데 저가 만약에 김민규가 5명이면은 5살로 돌아가고 싶은데? 그러면 뭔가 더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아. 5살 진혁 vs 5명 진혁. 오후, 저는 5살 진혁 하겠습니다. 5살 진혁. 5살 진혁. 5살 진혁. 진혁이 형이 형으로서 제가 많이 챙김 받았으니까 제가 뭔가 형이 돼서 진혁이 형을 한번 챙겨주도록 한번 해볼게요.
19 민규 vs 20 민규. 저는 19 민규? 네. 뭔가 그 학생 때 그때가 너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평생 면 못 먹기, 평생 밥 못 먹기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면은 끼니로 안 칩니다, 여러분. 짜장면을 시켜 먹어도 항상 밥을 비벼 먹어야지 한 끼예요, 여러분. 무조건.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그래도 토마토가 낫지 않을까? 토마토가. <laughs> 그래도 먹는 게. 카레맛 똥, 똥맛 카레. 똥맛 카레. 그래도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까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마라탕 먹어봤어? 네, 대휘 형이랑 아마 처음 먹어봤을걸요? 안경 민규 vs 렌즈 민규. 저는 렌즈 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렌즈 낀 거? 볼빨간 사춘기 대 사촌간 볼빨기. <laughs> 이거는 뭐예요? 저는 볼빨간 사춘기요. 레고 밟기, 침대 모서리 밟기. 저는 레고 밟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압되고 좋지 않아요? 침대 모서리 박으면은 멍들잖아요. 강아지한테 엉덩이 물리기, 강아지 엉덩이 물기. 아, 이거는 어렵네. 키 8만 대장경 다 읽기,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기. 와, 이거 참신하다. 8만 대장경을 다 읽어볼게요, 차라리. 종이의 집 속 캐릭터 연기하기, 라이브 속 캐릭터 연기하기. 저는 종이의 집 연기해보고 싶어요. 약간 좀 딥한 캐릭터? 쌩얼 vs 화장? 저는 쌩얼이 편한 것 같아요. 더쇼 vs 쇼챔피언. 당연히 더쇼죠. 민규랑 10년 동안 친구하기, 민규 10명이랑 같이 살기. 저라면은 그냥 10년 동안 친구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고, 제가 배터리가 이제 한 5% 정도밖에 안 남아서 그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저장을 오늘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안 되면 어쩔 수가 없는데. 네. 한번 오늘도 이렇게 먼저 떠나볼게요. 안녕. 안녕.